자, 오케이. 자, 이번 판도 제가 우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매 우방. 플레임 스트라이크나 오지게 갈겨야겠다. 자, 그리고 원래 휴먼이면은 상대 오크는 partial 해야 되는데 제 랜덤이다 보니까 일단 불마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아 보여요. <clears throat> 우방을 왜 하는 거냐고요? 아, 솔직히 지금 좀 피곤해가지고 우방이 뭔가 좀 이제 타워 좀 갖춰지고 하면은 게임을 좀 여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제가 또 이제 개쩌는 자, 라샤 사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모자 이거 옛날부터 있었는데 안 썼어요. 오랜만에 보이길래 한번 이제 all black 모자 한번 썼습니다. 요르단 모자라? 뭔 요르단이야. 조던 모자, 조던. 어? <clears throat> 요르단 영어 철자 조단이라고요? 야, 근데 누가 요르단을 불러? 당연히 저런 이제 힙한 모자에는 조던이라고 불러야지. 야, 씨발 불마 달려온다. 야, 빨리, 빨리 잡아라. 야, 또 스치고 달려온다. 야, 빨리 먹어라 이거. 야, 도망가자. 야, 이 새끼도 우방일 수도 있다. 제가 요 근래 랜덤 오크드 상대했을 때 죄다 씨발 우방질을 해가지고. 야, 이거 또 배럭은 올렸네?
<clears throat>
What is it?
자, 일단 상대가 지금 여기 왠지 뭔가 빼먹고 있을 것 같은데. 자, 그치. 아이, 씨발.
Yes, me lord. Off I go then. More work. More work. Yes, me lord. What? What is it? What? Yes, me lord. What is it?
아, 이게 priest가 껴있으면은 이거 MC 왕하기가 힘들어, 이게.
More work. What? What is it?
야, 잡아라, 이거.
Yes, me lord. What is it? Off I go then.
자, 그리고 이제 슬슬 이제 상대가 홀업이 다 돼가는데 이거 빨리 멀티 먹고 타워 박아야 돼요. 이거 윈드라이더, 보통 이런 오크들은 윈드라이더로 이제 좀 꼬라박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일단 테크 확인해주고. <clears throat> 자, 투비스인지 원원인지 이거 풋맨 저거 하나로 끝까지 확인해야 됩니다. 겜수를 작다고요? 아닌데? 다른 분들도 겜수를 작습니까? 자, 잠깐만요, 일단. 일단 상대 그 투비스 윈드라이더 아니네요.
존잘. 얼굴이 작아요. 존잘 얼굴 더 크게 보고 싶어요.
아, 얼굴이요? 아, 뭐 그래도 워크 방송인데 워크를 집중적으로 보셔야죠. 겜수를 왜 자주지? 일단 겜수를 좀 제 키워드릴게요. 한 이 정도?
배시 안 찍은 거는 일단 뭐 상황 보고 하는 건데,
Off I go then.
일단 뭐
More work.
지금 이제 좀 뭐라 해야 되나, 상대방이 진짜 맘먹고 영웅 까라면 깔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딱 게임 상황이 뭔가 상대가 그럴 것 같지 않아가지고 그냥 플레임 스트라이크 찍었습니다. 뭐 지금도 계속 작아요? 상대 3tier 가네?
Job done. What is it?
뭔 소리? 야, 지금 모함하지 마세요. 어제 왔습니다.
Job done.
야, 알다시피 또 3렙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More work. Yes, me lord. Ready to work. Yes, me lord. What?
일단 빠르게 광사양 좀 가져가자.
Job done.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아무 일 없었습니다. 야, 근데 상대 이거 살짝 이거 좀 위험한 게 상대가 안돼. 자, 라쭈 올라가요.
Job done. Job done. Ready to work. Yes, me lord. What?
아, 근데 상대, 아, 잠깐만. 야, 상대가 잠깐 이거 닥터 뽑아가지고
Job done.
플레임 스트라이크 이건 잘 안 되겠는데? 야, 근데 아이템 뭐야 이거?
Ready to work.
야, 쓸데없이 씨발 아이템이 존나 좋게 뜨네.
Yes, me lord.
야, 확실히 지금 상대 근본이 좀 있어. 일단 이거는 게임을 좀 길게 볼 생각이. 씨발 잠깐만.
Job done.
아, 씨발 잡히면 안 되는데 이거.
Yes, me lord. What is it? More work. What? Off I go then.
야, 내 집 앞에다가 대놓고 박아? 센트라드를?
Job's done. Yes, me lord. Job done. What is it?
뒤졌다. 나도 네 슈레더 잡는다 임마. 자, 주거니 받거니. 자, 내 슈레더 잡았으면은 너도 잡혀야지 임마.
More work.
자, 우리 상대도 지금 귀찮은 거 뭔지 아세요? 비스트를 안 지어가지고 이 제플린을 지금 이거 억제 못합니다 상대. 아! 라오 뿔마가 있었구나.
Job done.
우와, 씨발.
What? All right. I can't build that. Yes, me lord.
잠깐만, 근데 상대 쟤 지금 이 센트라도 지금 존나 막아놨거든요.
Work.
이 더스트를 일단 다 없애자.
What is it? What is it? What? Righto. Yes, me lord.
어? 아, 내 본인 쪽에다 막아놨나 보네?
More work.
어디가? 저기 가라니까. 아, 이거 슈레 잡혔으면 안 됐는데. 저 이 늦은 시간에
존잘. 잘 보겠습니다.
세젤잘 정동건이 이 늦은 시간에 오셔가지고 프레시한 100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s, me lord. Off I go then.
자, 일단 근데 뭐 상대도 지금 일단 멀티는 못 먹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거 포탈 탈 생각하고 한 번 더 이거 견제 갑니다. 아마 요 근처에다가 센트럴도 하나 박았을 텐데. 자, 그리고 이거 풀모 뽑아가지고 그 박혀있는 센트럴들 다 없애줘야 돼요.
What is it? Yes, me lord.
우와, 이야, 센 거 봐라. 어? 아, 뭐야? 에이, 시작에 또 그냥 나가버리네. 씨.